아우, 개빡시여, 진짜. 새로 하고 싶어. 아우, 언제 깨냐. 아, 아, 근데 배 오늘 많이 모았다, 그래도. 배 많이 깨고, 배 많이 뽑고, 모으고, 수리 다 하고. 아, 근데 AI가 이제 코테츠도 뽑고, 이제 난리가 났네. 아, 야, 갈 때까지 가는구만. 아, 설마 그게 나올 줄이야. 1군단을 집으로 갖고 와야겠는데? 안 이랬어. 2군단 터질 때 진짜, 아우, 그런, 설마 그런 일이 일어날 일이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. 아이고. 내일은, 아, 오늘 큐슈 원복을 한다고 했는데, 방제를. 결국엔 오늘 실패해갖고, 내일은 할 수 있을까? 장담이. 아예 본진에서 1군단, 2군단, 아, 이제 2군단, 3군단 때까지 창설을 해서 신속하게 먹고 신속하게 전진을 이어나가야 하겠습니다. 2군단까지 뽑고 나면 근데, 아니, 두 개 군단. 두 개 군단까지 뽑으면은, 과연 또 돈이 자금이 남을까? 통골이 돌아야 되는데 또 이게 할만한 건데. 됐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